안녕하세요, 야구놀자입니다. 문동주는 더블유비씨 멤버에 뽑힐 수 있을까요? 라는 주제로 커뮤니티가 매우 시끄럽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시즌 드래프트 투수 최대어로 한화에 지명된 문동주는 최고 백오십팔 회 강속구를 던지는 우완 투수죠. 평균 구속 백오십일 점 오로 꾸준히 백오십 이상을 던지는 강속구 투수로 매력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문동주는 신인 투수 최대어라는 수식어에는 맞지 않는 시즌 성적을 거두는데요. 시즌 전 입은 내복사근 부상과 시즌 중 견갑하근 부상으로 두 차례 부상을 겪은 문동주는 이천이십이 시즌 열세 경기에 출장 이십팔 점 이 이닝을 투구합니다. 일 승 삼 패 이 홀드를 거뒀으며 시즌 오 점 육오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국가대표로 뽑히기엔 많이 부족한 성적을 기록합니다. 그럼 많이 부족해 보이는 문동주는 왜 더블유비씨 투수 예비 멤버에 뽑혔을까요? 기록을 뜯어보면 전반기의 문동주와 후반기의 문동주는 다른 투수가 됩니다. 전반기 팔 점 오육이었던 평균 자책점은 후반기 삼 점 영으로 준수했고 에스에스지 전에는 승리를 챙기기도 했습니다. 에스에스지 전에선 최고 백오십칠 회 강속구를 던졌고 오 이닝 팔 삼진 삼 자책을 기록했는데요. 특히 오 회에는 최정, 한유섬, 김강민을 삼진, 땅볼, 삼진으로 잡아내며 삼자범퇴시킵니다. 이 경기는 이강철 감독도 지켜봤다고 하는데요. 커브와 슬라이더의 구사와 유연성, 그리고 정규 시즌 우승을 앞둔 에스에스지를 상대로 잘 던졌다며 칭찬하기도 했죠. 승리투수 요건을 갖춘 오 회에 일반적인 신인이라면 흔들리는 경우가 많은데 문동주는 그냥 세 타자를 잡아내면서 편하게 투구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문동주가 만약 대표팀에 승선한다면 이 최고의 일 이닝이 발탁의 이유가 될 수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흔들리지 않고 강타자 세 명을 연이어 잡아내는 모습에 강렬한 정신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을 가능성도 있고요. 시즌 마지막 세 경기를 팔십구 이내 오 이닝으로 제한하면서 신인왕 자격 요건을 유지 중이기도 한 문동주는 수베로 감독의 평가도 굉장히 후합니다. 물론 자팀의 제자와 같은 투수에게 립서비스로 하는 말일 가능성이 높겠지만 수베로의 말을 빌리자면 문동주와 같은 나이의 투수들을 많이 봐왔지만 비슷한 기량을 지닌 투수는 찾기 힘들고 미국에 갔다면 루키리그를 평정했을 것이라고 평가하기도 했죠. 그리고 백오십을 꾸준히 던지기 위해선 강력한 하드웨어와 함께 힘, 그리고 투구 밸런스도 갖춰야 하는데 이보다 더 눈길을 끄는 부분은 구종 습득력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문동주가 구사하는 체인지업은 로사도 코치와 캐치볼 연습을 하면서 습득했고 이것을 바로 실전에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대상 중 한 명은 현존 한국 야구리그 최고의 타자 이정후였는데요.
아무런 생각 없이 사용한 체인지업에 이정후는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맙니다. 그리고 이정후는 후에 공이 보이지 않았다며 문동주를 칭찬하는 인터뷰도 하게 되죠. 물론 이정후 사례만으로 문동주의 가능성과 능력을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가장 잘 치는 타자를 잡아낼 수 있는 공을 가지고 있다면 국제 무대에서 한 번쯤 확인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바람이에요. 한국의 우완 강속구 투수라면 이천이십이 시즌 최고 투수의 반열에 오른 안우진이 떠오릅니다. 탈삼진과 평균 자책점에서 일 위에 오르면서 최고의 시즌을 보낸 안우진이지만 대표팀 관심 명단에는 일단 제외된 상태죠. 뽑힐 가능성이 없지 않겠지만 학창시절에 불미스러운 일이 이슈가 되면서 국가대표 선발에 부담을 느끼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자연스럽게 그 빈자리를 채울 선수로 문동주가 타겟이 되지 않았는지 관심법을 부려봅니다. 물론 문동주는 안우진이 보여준 업적의 백분의 일도 보여주지 못한 투수예요. 만약 대표팀에 뽑히게 되면 아마도 십에서 이십 이닝의 투구를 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십칠 년 대회에선 라운드당 다르긴 했지만 백 개 안쪽에 공을 던지도록 투구수에 제한이 있었죠. 투구수에 제한이 있는 대회인 만큼 공 하나의 가치가 올라가는 대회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강속구를 뿌리는 불펜 투수들을 다수 데리고 갈 수도 있겠지만 제한된 인원으로 투수, 타자를 채워야 하기 때문에 마냥 강력한 공을 뿌리는 불펜 자원으로만 채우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선발로 제한적인 오 이닝씩을 던지긴 했지만 던지는 동안만큼은 백오십 이상을 뿌려줄 수 있는 문동주는 팔십구 이내에선 강력한 공을 던져준다고 생각할 수 있죠. 이천이십이 시즌 이십팔 점 이 이닝을 투구한 문동주의 이닝이 너무 적고 경험이 일천에 뽑는 데는 무리수가 있다는 지적도 이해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문동주만큼 제구되는 강속구를 뿌려줄 수 있는 투수가 있는지 물으신다면 야구놀자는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릴 수밖에는 없죠. 지극히 한화팬 시선으로만 보면 문동주의 더블유비씨 승선은 가면 경험을 쌓을 수 있어서 좋고 못 가면 이천이십이 시즌 부상을 안고 있었기도 하고 이천이십삼 시즌 백 이닝으로 제한된 투구 이닝을 더블유비씨에서 소모하지 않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경험이 적기 때문에 뽑히기에는 무리라는 의견도 수용할 수 있고 경험과는 별개로 공이 나쁘지 않아서 뽑혀도 괜찮다는 의견도 이해되는 부분입니다. 야구놀자 개인의 주관적인 관점은 부상 없이 선진야구를 배우고 온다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일본의 다루비슈나 오타니, 미국의 트라웃이나 무키베츠와 상대할지는 모르겠지만 문동주가 그들을 상대로 공을 뿌리는 모습을 상상하면 뿌듯한 얼굴로 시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블유비씨 초대 대회 때 김태균이 대표팀의 막내로 승선했던 것처럼 현재는 문동주가 대표팀의 막내로 이름을 날릴 수 있다면 좋겠네요. 일월 사일 공개될 더블유비씨 대표팀 명단에 관심이 갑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구놀자였습니다.